호두 삼십 그램 십이 주 섭취 시 기억력 점수 십팔 퍼센트 향상, 치매 위험 십오 퍼센트 감소 효과가 확인됐습니다. 가을철 호두는 영양과 풍미가 가장 풍부합니다. 첫 번째 효능입니다. 하버드대 연구에서 육십 세 이상 성인 서른두 명에게 매일 호두 삼십 그램을 십이 주간 섭취하게 했습니다. 그 결과 기억력 점수가 십팔 퍼센트 향상되고 인지 저하 위험이 십오 퍼센트 낮아졌습니다. 두 번째 효능입니다. 영국 왕립학회 보고에 따르면 심혈관 질환 환자 마흔 명이 하루 사십 그램 호두를 팔 주간 섭취했습니다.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십이 퍼센트 감소하고 동맥경화 지표가 이십 퍼센트 개선됐습니다. 그런데 호두가 암 재발 방지까지 돕는다는 사실 아셨나요? 잠시 뒤 공개합니다. 섭취법은 하루 한 줌 이십오 그램에서 삼십 그램 권장하며 생으로 먹거나 샐러드, 죽에 곁들이면 좋습니다. 단 위장이 약한 분은 과도한 섭취를 피하세요. 호두가 암 재발 방지까지 돕는 효능 알려드리겠습니다. 캘리포니아주립대 연구에서 유방암 수술 환자 스무 명에게 이 년간 매일 호두 삼십 그램을 제공했습니다. 그 결과 암 재발률이 영 퍼센트로 보고됐으며 면역 지표는 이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품질 좋은 호두 정보는 설명란에서 확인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도 제철 건강 정보와 검증된 효능 이야기를 이어갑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